알렉산드로 넵스키 사원에 왔어요. 신비잔틴 양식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방문했는데, 아, 이 붉은 벽돌이 참 인상적이네요. 내부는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부에 들어갔더니 그 경건함에 정말 숙연해졌어요.
자,
어, 한국 사람 처음 만났어요.
아, 지금 영상 찍고 계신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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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맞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우리 기록 위해서, 기록 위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노출 말고.
아, 예, 예. 예, 인천 사는 조한슬입니다.
네. 네.
예, 뭐, 신변 나와도 크게 상관없어서.
네.
예, 반갑습니다.
되게 귀한 데 오셨네요.
귀할 수도 있죠.
예.
예, 노보시비리스크.
어.
한국 사람들 잘 안 오니까.
왜냐면은 한국 사람 아는 척 안, 하- 안 해, 안 했을 텐데,
잘 안 오니까. 맞아.
예.
요거 보고, 어, 요거 보고 너무 반가웠어.
모르, 모르니까.
아, 그죠, 그죠.
그렇지.
예, 예.
아마 중국인이라고 <laughs> 생각했겠죠?
어, 그러니까. 우리
그, 이어 오니까,
중국인이 많으니까.
지나가니까,
오니까,
예.
어, 你好吗 그래, 우리 보고.
꼬마애들은 전부 다 니하오 이러더라고.
아, 거의, 거의 그래요. 저한테도 그래요, 저한테도.
헐, 어, 你好吗.
블라디보스톡이나 이쪽에는 다,
어.
저는 뭐, 뭐 들어봤냐면, 사와디캅, 그리고 찐짜오, 이런 거 다 들어봤어요.
음.
사와디깝이면 그거잖아.
태국.
이게 구분이 안, 구,
태국.
네.
어.
구분이 안 되는 모양이야, 동양인들.
당연히 안 되죠.
그리고 중국인들이 많은가 봐요.
자기들.
솔직히 저 이거 안 차고 있어봐요. 그럼 중국인이라고 생각했어.
잘했어요.
맞아.
그리고 까레,
예.
맞아.
까레이 하잖아요, 여기서.
양까레즈.
까레이 하니까 되게 반가워하더라고.
<laughs>
아, 그쵸.
우리가 이미지가 좋아.
아, 그나마, 예.
어, 어, 우리가 한국이 이미지가 좋아.
사실 보기 힘들어서 아마 <laughs> 희귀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어, 예, 어.
희귀해서. 아마 본 적 없을 거예요. 한국인들. 저희 말고는.
아, 우리는 엄청 고생하고 있어요.
아이고, 어, 어, 뭐가, 뭐가 특히 힘드세요?
우리, 우리 고생 안 해요.
이게 구글이 안 되잖아.
아, 아, 이게 좀 어려우시구나.
지도가. 그래 엉터리로 찾아가지고,
네.
시내 같은 데는 많이 돌았대.
이렇게 특히 호텔을 찾아갔는데 호텔이 아니야, 아파트야.
얀덱스를 하는데도,
엄청 피곤한 가운데.
구글 지도는 그래요, 일단. 구글 지도는 안 먹히고, 드바기스라고, 여기서는 노보시비리스크는 드블기스라 그러는데, 러시아 지도 어플이 따로 있어요.
응.
투직스,
아, 얀덱스랑 비슷해요.
얀덱스 말고, 어,
얀, 얀덱스 맥스랑 비슷해요.
예,
얀덱스가 있어요.
예, 예, 투기스 맞아요, 투기스.
예, 투기스.
어.
예, 투기스. 근데,
아, 투직스 내가 영어 발음이고 투기스 하겠대.
투기스를 많이 쓴다더라고. 아, 아.
러시아 발음으로.
그러니까 드바, 드바기스가 이제 러시아 발음이고, 예, 드블기스는 로보, 노보시비리스크 사람들은 드블기스라고 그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어, 어,
그냥 사투리 같은 건가 봐요.
어.
그래서 그거, 그거 보고 다니시는 게 정확하고, 구글은 사실 브이피엔이라는 걸 쓰면은 다 돼요.
음, 음, 음,
다 되는데, 어, 아마 하시기 어려우시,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어요.
아, 그 브이피엔도 아는데, 예, 예, 브이피엔도 아는데, 그냥 얀덱스를 그냥 써요.
예, 전자기기라서. 예. 예, 비- 음, 얀덱스도, 예, 충- 훌륭하죠, 얀덱스도.
음, 음,
야, 이게 횡단하는 길은 얀덱스만 따라가면 별
예, 예, 예.
음,
관계없어.
얀덱스가 뭐 약간 티맵 그런 거니까.
예.
예, 운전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 러시아 여행하시고 또 각지에도 다른 데 방문해서 가시고.
예. 아니요, 저는 횡단을 목표로 하진 않아요. 왜냐면, 그, 만약에 제가 횡단을 하- 해야 되면 운전 안 할 거라, 그, 횡단 열차 타야 되잖아요.
음,
시베리아 횡단 열차.
그렇죠, 그렇죠.
근데 거- 그게 약- 거의 노숙하는 거나 다름없어가지고,
그래, 그래, 맞아.
맞아요.
청결이나 이런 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좀, 원래는 한 번은 계획을 하려고 하긴 했는데, 이 비용이, 어, 이 돈이면 그냥 비행기 타고 말겠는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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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어, 맞아.
그냥 바로 왔습니다.
위생적인 면에서.
아, 이제 우리도, 우리는 이제 유럽,
예, 위생이나 뭐 편의나.
인천에서 오신 청년과 얘기를 나누고 이제 화장실 찾아 삼만리. 아, 이거 발견하기 쉽지 않아요. 아, 화장실이 항상 문제예요.
어,
아니, 여행을 다니, 다니다가 화장실이 잘 해결이 되잖아.
응.
엄청 고마워. 어?
그렇지.
어. 먹는 거, 또 자는 거.
싸는 거, 응.
<laughs> 그런 게 하나하나 될 때마다 너무 고마워.
숨 쉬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
<laughs> 지금 휴일이니까 미사를 드리잖아요.
토요일, 오늘 일요일이가.
아, 성가가 참 진짜 분위기가 좋고
응.
그 안에 그 분위기 있잖아요. 너무 압도돼요. 여보, 저 여기 이 도시에도 강이 흐르네.
어,
이 강 이름은 모르죠?
모르지.
몰라요. 채, 어, 이르쿠츠크가 아니고 노보시비르스크.
이렇게 찍고,
체육관의 뚜껑이 되게 컬러풀하네, 지붕이.
오십이,
자, 이제 노보시비르스크를 벗어나면서 다음 도시는 어딘가요?
벗어났어. 러시아 방향으로 가고 있어. 다음은, 어, 옴스크.
옴스크 방향으로 가고 있죠. 음, 옴스크 방향으로 가면서 또 다른 작은 도시를 경유를 할 거예요. 봉희 씨, 그 뷔페에 점심은 안 살 건가요? 그냥 패스해요? 음,
지금 나오는.
그래요.
자, 이제 벌써 또 점심이 되었어요. 여기 또 트럭 카페에 들렀는데 건물 색깔이 자주빛으로 눈길을 끄네요. 저기 보이는 글자가 케이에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줄 긋고 이, 저게 카페라는 러시아 말인데 러시아 카페라는 말은 어, 식당이라는 뜻이랍니다. 에, 시베리아 횡단길에 이렇게 trucker들이 들러서 이런 카페에서 간단하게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또 다음 길로 갑니다. 그래서 이 카페 문화가 trucker들 사이에서 어, 있답니다. 어, 서쪽으로 갈수록 카페도 점점 더 세련돼져 가는 모습을 보이네요. 어, 요거랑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보이네요. 네, 감사해요. 오, 케이크도 있어요. 어, 이렇게 또 눈으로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오이요. 어, 오이하고, 예, 괜찮네요. 이렇게 트레이로 하면서, 아, 밥이 풀풀 날아갈 것 같은데요.
밥, 이거 밥 먹을래? 그래도 이거 먹어야 돼. 응.
하나만, 하나만 하세요.
응.
어.
응. 이거 이제, 이거 언제 준 거 안 감사합니다.
음, 일단 초이스 해보세요.
어?
어떻게 하는지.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밥을 주문해서 먹어볼게요. 아, 오늘 들른 카페에서는 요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적어도 오늘도 보고 고를 수 있어서 괜찮았네요. 맛은 모르겠어요. 맛봐야 알겠어요. 아, 저녁이 되어서 옴스크에 도착했어요. 오는 길에 또 시차가 한 시간 빨라져서 한국과 세 시간 차이 나는 도시 옴스크에 왔어요. 그래서 여기 숙소를 찾아왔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요. 시비르 옴스크라고 되어 있네요. 저거 저기 가격이 돼 있다. 저 무슨 뜻이야? 오천 루블. Bed. Do you have a room?
Huh?
Do you have a room? Hotel? One night.
One night a room, yeah?
Yeah. Hmm?
One night room?
One night room.
아, 원룸.
Yeah. One room together.
One room and one night.
Yeah.
Um, Standard?
응, 응, 스탠다드.
Standard.
아, 이제 방을 하나 구했어요. 사 층인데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올라가는 방법을 모릅니다. 자, 카드는 꽂았어요. 오, 음, 음. 자, 엘리베이터 탔어요. 재밌네요. 세탁, 그동안 세탁물이 생겨가지고 세탁이 되냐 하니까 세탁기는 없고 세탁 서비스를 하나씩 해줄 수 있는데 한 개에 티셔츠 한 개, 한 개에 사천 원? 어, 너무 비싸서 안 되겠어요. 세탁은 안 되고. 자, 사백. 자, 들어왔습니다. 오, 어, 깔끔하네요. 베드가 <laughs> 깔끔하고 그냥 기본이네요. 야, 저 밖에 지금 도심지라서. 오, 저기 뭐 연주회인가 할 건가 보네. 그죠? 공연할 건가 보다. 음, 주말이라서도 이렇게 공연 행사가 있나 봐요. 자, 여보, 욕실은 어디 있나요? 이게 욕실인가요? 자, 욕실입니다. 깔끔하네요. 여기는 드레스룸이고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있고, 음, 이 정도면 오늘 편안하게 샤워하고 쉴 수 있겠네요. 네, 흥미로운 점은 지난번에도 그렇고 여기 샤워실이 이렇게 둥글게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서 샤워할 수 있는데 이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둥글게 생겼어요. 이게 둥글게 생겼어요.